자, 여기서 상대방 누르는 걸 막아야 돼요. 그리고 이걸로 머리 잡는 걸 막아야 돼요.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이 옷을 이렇게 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잡고 이 팔뚝이 입은 목을 미세요. 기도 부분을 이렇게 밀어야지 눌리지가 않아요. 이렇게 받치고 있으면 눌립니다. 이렇게 다 눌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손을 굴곡 따라서 걸쳐서 이렇게 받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왼손은 언더를 파서 dog bite로 갈 거예요. 왼발을 이렇게 올려요. 네, 올리고 왼발 들어 올렸다가 언더를 파고 잇몸 이렇게 하면서 이 손은 손목으로 내려가요. 이렇게. 그래서 겨드랑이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머리를 상대방 가슴에다 갖다 대면 돼요. 여기서 가다가 이두가 이렇게 어깨하고 이두가 깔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어깨하고 이두가 완전 옆구리 넘어갈 수 있게. 이제 오른손으로 이 허벅지를 끌어안을 거고 머리를 이쪽 골반에 갖다 대세요. 자, 손만 들어가면 이 손이 머리를 끌어안을 거예요. 그래서 머리를 골반에 갖다 대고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자, 이 발로 왼발 짚고 상대방을 끌어안는 상태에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살짝 미시면 중심이 이쪽으로 와요. 이제 반대다리 이 하프가드 잡고 있는 다리가 가볍게 돼요. 이제 오른발하고 왼발로 상대방 다리 끌고 와서 왼쪽으로 돌아 놓을 거예요. 이렇게 돌아놔요. 그래서 완전히 오른쪽 어깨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아니라 엉덩이 뒤로 완전히 들어가야 돼요. 여기 들어가서 반대쪽 허벅지를 끌어안을 건데 왼손은 이 종아리 정강이에 가까운 무릎을 끌어안으세요. 정강이에 가까운 무릎 이렇게 끌어안아야지 이 무릎이 땅에 꿇어지는 걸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게 되게. 그리고 이 손은 뒤로 당기세요. 다리 끝부분을 이렇게 트라이앵글로 하지 말고 다리 끝을 꼬아서 허벅지를 딱 조여서 아래쪽으로 쭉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타이트하게 만들어주세요. 다리가 다 펴지는 느낌으로. 한번 딱 이렇게 막으세요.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 목을 미세요. 이렇게. 그다음 왼다리를 세워서 어깨에다 받치고 세우는데 골반에 대서 받치세요. 이제 왼발 들어 올리고 왼손이 겨드랑이로 들어가면서 일어날 거예요. 잇몸 이렇게 하고 왼발 떨어뜨리면서 일어나세요. 그래서 손이 아래로, 이렇게 손이 아래로. 그래서 반대쪽 허리를 잡으세요. 반대쪽 허리. 자, 이제 오른쪽 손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고 머리를 여기다 박으세요. 그래서 박고 왼다리하고 엉덩이 살짝 쳐주면서 무게중심 앞으로 이렇게. 그 다음 다리 돌리고 발목에서 끌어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허벅지에 이렇게 이렇게 끌어안으세요. 위로 끌어안지 마시고 이렇게 허리를 끌어안는 게 아니라 이 손은 무릎 아래 정강이, 이 오른손은 이쪽 고관절을 이렇게 당길 거예요. 이렇게 뒤로 당겨주면서 다리를 끝을 꼬아서 이렇게 쭉 짜주는 느낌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한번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다리 세우고 들어 올렸다가 언더 밀고 중심 이동해서 반대쪽 이렇게 그래서 한번 딱 짜주시면 돼요. 이거 한번 할게요. 자, 시작. 좋습니다. 제가 처음에 오른쪽 옆구리로 하프를 잡고 있잖아요. 이제 왼쪽 옆구리로 돌아 누우셔야 돼요. 그래서 딥 하프를 잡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왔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와서 보시면은 이분이 엉덩이 떠 있어요. 제가 오른쪽 어깨가 오른손을 당기지만 어깨는 앞으로 이렇게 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매달린 상태에서 어깨로 이렇게 밀고 있어요. 그리고 다리도 쭉 뻗어주고 무릎도 못 꿇고 할 거예요. 이렇게. 상대방이 여기서 내가 머리가 뒤로 빠질 수 있어요. 무게중심이 앞으로 오고 엉덩이 떠 있죠. 이렇게 떠 있으면 이 오른손이 엉덩이 뒤로 와요. 이제 꼬리뼈 쪽에 있는 척추 라인에 있는 펜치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밀 거예요. 이렇게 밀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 보시면은 발목에다가 이렇게 이 다리를 굴려서 이렇게 발목에다가 이렇게 여기서 보시면 이거 딱 꼬집고 이렇게 위에 보시면 이렇게 꼬집죠. 이렇게 꼬집고 이 다리를 무릎을 당겨서 이렇게 무릎을 당겨서 발목 밑에다가 아킬레스건에 발등을 대요. 이 오른손도 밀 거예요. 오른손 밀어주고 왼손이 무릎 꿇고 있는 뒷무릎 빠질 거예요. 그럼 머리가 잘 빠지죠. 이렇게 왼손 여기 이제 오른발로 살짝 앞으로 더 밀어주고 이 다리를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보시면 이렇게 쭉 밀어주면 다리가 앞으로 나가요. 이렇게 이제 왼쪽 무릎이 왼손 있는 데 와서 머리를 세워요. 몸을 세워요. 이렇게 세워. 이렇게. 그다음 이 오른발이 여기에서 뒷무릎까지 올라오면 돼요. 펜치 그립을 당기고 당겨주면 엉덩이가 내 배로 오게 돼요. 이렇게 이제 이 발 살짝 들어 올리고 밀 거예요. 이제 오른손 뒷덜미 쪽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밀어주면 몸이 틀어집니다. 그래서 안전벨트 그립 잡고 양쪽 다리를 상대방 복부 앞에 집어넣어서 점수를 따시면 돼요. 무릎 세우고 들어가서 dogfight 가서 딥으로 이동. 자, 여기서 이제 상대방 중심이 이제 앞으로 와 있고 엉덩이가 떠 있어요. 이렇게 뒤로 가질 않아. 앞으로 이렇게 돼 있어. 이제 오른손이 펜치 그립. 이제 오른쪽 무릎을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발등을 아킬레스건에 이제 오른손하고 머리를 뒤로 빼요. 오른손을 앞으로 밀고 머리는 뒤로. 그래서 뒷무릎에 손을 받쳐주고 이제 오른발을 살짝 띄우면서 밀 건데 왼쪽 무릎이 왼손 쪽으로 와야 돼요. 하나, 둘. 그 다음에 등산 이렇게 손을 이렇게 등산. 그다음 어깨 잡고 안전벨트 그립. 이제 왼발 오른발. 그래서 백으로 전환하시면 돼요. 한번 할게요. 자, 딥 들어가서 오른손 엉덩이 그다음 다리 올라와서 아킬레스건 왼손은 뒷무릎 갈 준비. 둘. 등산해주고 밀어주고 안전벨트 그립 잡고 백으로 이렇게. 이거 한번 시작해요. 자, 좋습니다. 이분이 마주 보려고 돌아요. 보세요. 제가 여기까지 이렇게 가죠. 자, 여기 왔더니 이 엉덩이 낮추고 이 손을 반대쪽 옆구리에 대면서 옆구리로 날 누른다고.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누를 수 있죠. 이렇게 누르면 이 발로 밀어보세요. 발바닥으로 이렇게 뺀다고요. 그래서 사이드 뺏긴단 말이지. 다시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할게요. 자, 이제 여기 왔죠. 이분이 누르면 이 오른손 여기 잡고 이렇게 이렇게 오른손은 겨드랑이 잡으세요. 그리고 오른발이 복부 앞으로 와. 이렇게 복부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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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여기 잡아요. 이렇게 잡아주면 돼. 이제 왼발하고 오른발 스위치 할 건데, 왼발을 떨어뜨린 다음에 잡는 게 아니라 이거를 누른 상태에서 발목 쪽으로 살짝 내릴 거예요. 이렇게. 이걸 바로 크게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열금을 누르면서 여세요. 이렇게 발목 쪽으로. 나 오른발 이 안에 이렇게 이 안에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이 다리가 이제 자유롭게 돼요. 이제 앞꿈치 집어. 이렇게 앞꿈치. 그다음 왼손을 이제 짚고 일어날 거예요. 왼손으로 윗몸 이렇게 할 거예요. 여기 잡아놨으면 이제 골반을 전환. 이제 발 들어갔으니까 이제 골반 전환. 골반 이렇게. 그 다음 윗몸을 이렇게 이렇게 상대방 이 엉덩이 아래쪽을 보면서 이렇게 일어나면 돼. 팔꿈치 짚고. 이제 왼쪽 무릎 이 다리를 상대방 발 앞으로 밑으로 뺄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빠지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손 높게 올리고 엉덩이가 무릎이 이쪽으로 슬라이드. 이제 슬라이드. 그래서 손 바꾸고 나 마주보지 못하게 넬슨 그립 잡아주고 어깨를 나한테 끌고 오고 뒤통수를 팔뚝으로 눌러주면 목이 척추가 돌아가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누우면 돼. 누운 상태에서 발, 그 다음 다시 안전벨트 그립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했더니 상대방이 이렇게 돌아 눌러. 그냥 무릎이 와서 이렇게 와서 이 안에 허벅지하고 옆구리 사이에 상대방 잠거나 이렇게 이렇게 잠궈 놓으면 돼요. 잠궈 놓고 이제 오른발하고 왼발 바꿀 건데, 왼발이 발목 쪽 이렇게 내릴 거예요. 살짝 내려와서 이 오른발을 뒤꿈치를 상대방 뒷무릎에 갖다 대요. 이렇게 뒷무릎에. 그다음 이 왼손 짚고 일어날 거예요. 이제 여기 놔주면 돼. 이 발 들어가면 이거 놔줘도 돼요. 그다음에 골관절 잡고 일어났다가 배로 살짝 밀었다가 잇몸 이렇게 할 때 아래쪽을 쳐다보면서, 자, 고개만 돌리는 게 아니라 내 가슴이 아래 쳐다봐야 돼요. 내 가슴이 이렇게 아래쪽 쳐다봐야 돼. 가슴이 이렇게. 자, 고개만 도는 게 아니라 가슴이 아래쪽. 그다음 이 왼쪽 다리 앞꿈치 땅에 짚어요. 이렇게 짚고 나서 이 무릎 방향을 땅으로 해서 무릎을 빼내면 돼. 이렇게 무릎 방향 이렇게. 그다음 손 높게. 그다음 왼쪽 무릎이 이쪽 슬라이딩 하면서 여기 겨드랑이로 이동. 여기서 이제 겨드랑이 이동. 그다음 왼손 겨드랑이. 이제 오른손 이렇게 S 그립을 잡아주면 돼요. 그다음 어깨를 끌어오고 그다음 뒤통수를 팔뚝으로 눌러서 오른쪽으로 누우면 이분이 나한테 못 돌아봐요. 이 상태에서 왼발 집어넣고 그 다음 안전벨트 그립으로 묶어 놓으시면 돼요. 여기 왔더니 상대방이 돈다. 가슴이 와서 가슴 앞으로 와서 이 다리 이렇게 바지끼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왼발하고 오른발 스위치.
잇몸 이렇게 하고 일어나고, 그다음 왼쪽 발 앞꿈치 짚고 무릎 방향을 땅으로 하고 가슴 땅으로 해서 일어나면 돼요. 이렇게 가슴을 땅으로 해서 터틀 하듯이 이렇게 상체 세우고 슬라이딩 누르고 백 이렇게. 이거 한 번씩 시작. 뒤로 갔잖아요. 등을 잡았잖아요. 근데 이분이 등을 못 가게 엉덩이 낮출 거예요. 제가 여기 왔더니 제가 이쪽 등으로 갈 수 있게 이 그립 변형하고 이렇게 가려고 했더니 엉덩이 누른단 말이에요. 이렇게 내가 가려고 하는 걸 이렇게 누른다고. 이렇게 누르면 양쪽 다리를 보시면 이렇게 구부러져 있죠. 쭉 펴요. 쭉 피면서 이쪽 옆구리로 돌아놓아요. 반대쪽으로. 이분이 낮춰지려고 하는 쪽 옆구리 돌아놓을 거예요. 자, 가다가 누르면 다리를 폈다가 이 손이 언더 파고 누르면서 이렇게 누르면서 몸을 이렇게 누르면서 잇몸 이렇게 해서 팔꿈치 세우고 옆구리 잡아요. 왼손이 옆구리 이렇게 잡아. 그다음 양쪽 무릎을 꿇을 거예요. 왼손하고 왼발하고 오른쪽 다리를 이렇게 교체하면서 이렇게 꿇으면 다리가 걸린 상태에서 일어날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왼쪽 귀를 복부에 갖다 대고 어깨도 옆구리에 갖다 대요. 발목 잡고 무릎 잡고 어깨로 다이빙 하듯이 밀어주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위아래 바뀌게 또 누를 수 있어요. 이렇게. 한번 할게요. 여기 왔죠. 제가 여기에서 엉덩이 뒤로 빠지려고 했더니 상대방의 엉덩이 다 누른다고. 이 어깨를 눌러요. 이렇게. 이렇게 누른다고. 그러면 다리가 피면서 피면서 이쪽 옆구리로 누울 때까지 다리를 이쪽으로 던져요. 그 왼손은 옆구리 파면서 등을 누르고 일어날 거예요. 누르면서 이렇게. 옆구리 잡고 다리 교차하면서 이렇게 교차하면서 무릎 꿇고, 무릎 꿇으면 다리가 이렇게 걸려요. 귀 옆에 갖다 대고 왼손은 발목, 오른손은 무릎. 그냥 밀면서 다이빙 시키면서 밀고 이쪽 엉덩방아 찔 때까지 눌러주면 돼요. 엉덩방아 찌게 하면 이렇게 베이스를 보세요. 여기서 골반 틀어가지고 이렇게 틀어서 눌러주시면 상대방이 escape 하기 좀 힘들 거예요. 이렇게. 여기 왔어. 그런데 상대방이 등으로 하는데 눌러. 다리를 펴었다가 이쪽으로 돌 때 이 손이 겨드랑이 언더 파고 이거 누르면서 일어나세요. 이렇게 되게. 이거 한번 할게요. 자, 를 구부려 가지고 발바닥을 디딜 거예요. 그래서 딥을 못하게 만들 거예요, 이분이. 이 다리가 펴져야지 deep half guard 가잖아요. 이렇게 하는데 발을 이분이 이 손으로 여기 잡아 당기면서 발을 이렇게 세울 거예요. 이렇게 딥을 못하게 자꾸. 그러면 아예 올려버려요. 당기는 쪽 올리면 돼. 자, 오른다리 올라갈 때 왼손을 밑으로 언더를 팔 거예요. 이렇게 언더 파는데 보시면 왼발이 이 다리를 저항시켜야 돼. 구부러지는 걸 밀어줘야 돼. 이게 이렇게 밀으려고 해서 이렇게 자꾸 밀려고 이렇게 밀려고 저항시켜주면 돼요. 저항시켜도 이 당기니까 여기 사이가 열리잖아요. 그래서 이 왼손을 밑으로 받칠 거예요. 밑으로 받칠 때 이걸 살짝만 들어주면 돼요. 이걸 살짝만 들어주면 돼요. 들어 올릴 때 이것도 계속 옆으로 미는 저항을 계속 해주면 돼요. 이쪽으로 밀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당기려고 할 때 나는 저쪽으로 미는데 이걸 들면서 이게 들면서 계속 저항해주면 돼요. 이렇게 그냥 이 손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손등을 넣으세요. 손등 넣고 왼쪽 무릎이 이 뒷무릎에 올 때까지, 이 뒷무릎에 올 때까지 위로 올라가요. 이 엉덩이 드랍 시키면서 이렇게. 그냥 이거 팔짱 끼워요. 손등에서 팔꿈치 뒤쪽으로 이렇게 팔짱을 딱 들어가면 돼요. 이렇게 팔짱 들어가고 이제 오른다리를 이분 이 다리 이 햄스트링 밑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왼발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그리고 이 무릎을 이 뒷무릎으로 빼요. 무릎을 집어넣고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안 넣으면 이 발목을 누르거나 앵클 락 넣을 거예요. 여기다가 앵클 락이나 발목을 누르세요. 아래로 이렇게 누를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내 몸이 접힌다고 이렇게 넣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돼요. 그다음 이제 오른발하고 머리 쓸 거예요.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밀고 머리는 뒤로 밀고, 머리는 이렇게 뒤로, 그리고 상대방 앞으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그네처럼 만들고 이렇게 흔들어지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 수 있게 쭉 밀어주면 다시 등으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어요. 이렇게 웨이터가 들어 한번 더 이렇게 여기 왔죠. 이렇게. 근데 상대방이 이게 끌어온다고 이렇게. 그럼 딥을 잘 하기 힘들어. 이게 없으면은 딥 하기 좋잖아요. 그죠? 근데 상대방이 끌고 오고 딥 하기 힘들어. 여기서 하는 브레이크가 먼저 보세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뜯으면 브레이크 또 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다시 한번 떼요. 이렇게 뜯으면 브레이크 이렇게 할 수 있어. 근데 힘이 엄청 좋은 사람이 있어요. 그립이 너무 단단해. 그러면 이 발로 살짝 저항하고 이 공간을 여기 사이에 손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이걸 만들어줘야 돼요. 이걸 살짝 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다음 이 오른손은 반대쪽 골반, 그다음 왼쪽 무릎하고 오른쪽 무릎이 하늘 쳐다보고 이거 끌어와요. 다리가 구부러질 때까지 이렇게 끌어와. 이렇게. 그다음 이 왼다리로 살짝 들어올리면서 오른쪽 무릎을 옆으로 집어넣어요. 오른손은 펜스 그립 잡으면 돼요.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무릎 이렇게 무릎 들어가면 돼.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X자 모양으로 될 거예요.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앞뒤로 흔들어. 이렇게 앞으로 밀어서 몸이 굴리고 다시 한 번 더 백. 이렇게. 예, 한 번 더 할게요. 돌았죠. 자, 상대방에게 온다고. 먼저 브레이크. 이렇게 브레이크 해주고 올라갔어. 너무 세. 밑으로 가고 이 손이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여기 고관절 이렇게 여기 잡아주면 돼요. 그래서 팔짱 꽉 끼고 왼무릎 들어갈 때 왼다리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렇게 무릎, 무릎. 그다음 앞뒤로 흔들고 엉덩이 drop 시키고 훅 넣고 back으로 이렇게 클라이밍 하면서 일어나. 이런 식으로. 이거 한번 시작해요. 시작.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